다들 아빠 같은 거 없이 사는 줄 알았어요, 저는. 엄마도 맨날 그랬어요. 그딴 거 있으나 없으나 똑같아.
왜 그러냐 니네 집 구석. 그지 새끼들도 아니고.
네 아빠 알기라도 하면 어떻게.
그 새끼가 무슨 아빠인데.
글러먹었어 이 동네. 옛날이나 지금이나.
가고 싶은 데가 있어요. 엄마랑.
오빠.
내가 왜 네 오빠인데 미친년아.
삼백만 원이다. 우리 형님이 니 하라고 주는 비다.
돈 벌게 해줘요.
뭐 하는 건 우리가?
작업.
도둑질. 여기가 집이야.